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부터는요, 말 잘하기 기본 과정, 이것을 좀 시리즈로 일단 진행해 보려고 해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말 잘하는 사람이 되려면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 잘한다는 거는 이제 의사소통이 잘 되고 남을 공감을 잘해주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을 해서, 아, 저 사람 말 잘하는 사람, 저 사람은 어, 말을 잘해서 어, 유능한 사람, 어떤 이런 식의 어떤 이미지 메이킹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누구든지 말 잘하기를 원하면서 실질적으로는 그 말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또 다들 또 말을 또 잘하고 싶어서 어떤 막 책도 요새 말, 대화법에 대한 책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그런 스피치 어, 학원도 굉장히 성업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가 셀프 트레이닝 하지 않으면, 스스로 훈련하지 않으면 책으로 봐서 강의를 듣는다고 어, 절대로 말 잘하는 법이 이렇게 자기한테 체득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음, 유튜브 유세미 직장 수업 유튜브에서는요, 그 실질적으로 이제 방송을 보고 나 스스로 훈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을 이제 앞으로 시리즈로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그 대단히 실용적인 방송을 지향하는 <laughs> 유세미 직장 수업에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를 튼튼히 하라. 기초가 어떤 건가 하면 듣고 말하는 거. 듣고 말하는 거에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오늘 이제 함께 연습을 해볼 거예요. 여기에 대한 내용은 아, 실질적으로 이렇게 탁 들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말을 좀 잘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옆에다가 노트를, 이 수업이잖아요, 직장 수업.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할 때 어, 이제 그 수업을 듣는 사람들은 뭔가 메모할 게 있으면 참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옆에다가 수첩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거기다 메모하시면서 나중에 이제 방송 끝난 다음에 그 메모 보면서 이렇게 실생활에 활용해 보는 것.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생활에 활용하지 않으면 결코 말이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꼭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오늘 설명드릴, 드릴게요. 자, 듣고 말하기 기본을 이제 연습한다고 그랬는데 맨 처음에 이제 듣는 것부터 얘기를 해보죠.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일 텐데 내가 어, 그 실제로 그렇게 활용하느냐 안 하느냐가 결정적인 차이점인 것 같아요. 오늘서부터 이제 활용을 해보시는데요. 일단 듣는 태도. 왜 우리가 경청에 대한 그런 많은 책들이 나오고 관심을 갖고 있는데 경청이 어려울까요? 어, 왜 듣는 게 어려울까요? 이 사람들은 원래 처음부터 이 본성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어떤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에는 굉장히 즐거움을 느끼지만 듣는 것만 갖고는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듣고 앉아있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말을 잘하려면 듣는 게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들을까요? 첫 번째, 일단 자, 눈을 어디다 두고 들어야 되는 걸까요? 그런 거 갖고 굉장히 왜 그 사람 이렇게 눈 똑바로 쳐다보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그, 그 말하는 사람을 향해서 몸이 일단 이렇게 가 있어야 되는 거고, 저는 일단 이제 카메라 렌즈가 여러분이라고 생각하고 카, 카메라 렌즈를 이렇게, 이렇게 막 쳐다보면서 이제 그 방송을 준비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보통 사람과 사람의 대화에서는 이렇게 눈을 바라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보는 거를 어, 내가 당신 말을 정말 한마디도 놓지 않게 듣겠어 라는 막 결심으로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빤히 쳐다보는 거는 말하는 사람을 굉장히 어, 당황스럽게 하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아이 컨택을 완전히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부담감을 갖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왜 어, 그리고 또 눈 쳐다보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면접 그, 어, 면접 보러 가는 이제 그런 그 분들한테 주는 팁인데, 왼쪽 눈 한 번, 오른쪽 눈 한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코 주변에 한 번, 이렇게 삼각형으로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방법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어, 나는 눈은 못 쳐다보겠어 라고 하면 여기 미간이나 이렇게 중심을 이렇게 쳐다보는 것도 굉장히 덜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누구 쳐다볼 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 눈 쳐다보는 거 너무 민망해. 그렇다고 해서 눈 보는 거 민망해서 고개 이렇게 떨고 있으면, 아, 저 사람 내 얘기 듣기 싫은가? 어, 내가 되게 재미없게 얘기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삼각형으로 쳐다보든지 아니면 미간을 쳐다보든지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항상 내가 당신 얘기를 듣고 있어 라는 식의 어떤 시선 처리가 가장 첫 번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태도예요. 이렇게, 음, 남한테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식으로 들어야 되냐? 기본적인 예의라고 하는 건 어떤 건가 하면, 일단 딴짓하면서 듣는 거 아니죠. 그래서 막 왜, 어, 얘기해. 그러면서 이제 핸드폰 같은 거 이렇게 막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뒤적거리면서, 어, 얘기해. 듣고 있어. 듣고 있긴 뭘 듣고 있-, 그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 <laughs> 정말 이렇게 회사에서라도 이렇게 탁, 어, 이제 부하 직원이 타고 와서 저희 팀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어, 얘기해 이러면서 막 여기 쳐다보고 모니터 쳐다보고 굉장히 리더로서의 기본 자질이 안 되는 겁니다. 혹시 리더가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꼭 당장 고치셔야 되는 거고요. 집에서도 어, 애들이 이제 아빠, 엄마 하면서 이렇게 불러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데 어 말해 이러면서 티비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니면 이제 뭐 유튜브 이렇게 쳐다보면서 어 말해 말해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항상 딴짓하지 않고 그 사람을 향해서 쳐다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래서 건성건성 듣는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안 주는 게 중요한 거고요. 중간에 이제 말을 끊지 않는 거. 아, 그런데 있잖아. 잠깐만 있어봐봐. 내가 잊어먹기 전에 이거부터 얘기하려고 하면서 딴 얘기 치고 들어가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듣는 태도에서 나쁜 태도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팔짱 이렇게 끼는 거. 이거는 경계태세입니다. 경계태세. 내가 당신을 경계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다리 꼬고 앉는 거 있잖아요. 다리 꼬고 앉는 거. 그런데 어, 사실 막 외국 그 뉴스 같은 데 보면 뭐 진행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출연자도 그렇고 다리 다 꼬고 앉아갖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건 그들의 문화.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아, 누군가 얘기를 할 때 상대방이 이렇게 친하지 않은데 다리를 꼬고 앉아서 듣는다, 몸을 뒤로 이렇게 딱 제끼고 다리를 꼬고 앉아서 듣는다라는 거는 예의가 아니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왜 내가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 얘기하는 거 이렇게 막 네네 이렇게 듣고 있으면서 그 다음 나 무슨 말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그거 상대방이 다 알아요. 어, 내가 무슨 말 할까 속으로 생각하면 저 사람 말을 정확하게 들을 수가 없는 거고 그게 상대방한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 사람 말을 들을 땐 그 사람 말만 듣고 내가 말할 걸 머릿속으로 이렇게 막 정리하거나 생각하지, 아, 생각하는 버릇을 안 하는 거. 그게 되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리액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영혼 없는 리액션이 있어요. 어, 그래? 음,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거? 느낌이 오시죠? 어떤 건지. 이거, 이거 굉장히 영혼 없는 리액션. 그리고, 어, 그, 어떤 그, 저희, 그 후배 중에 한 명은 그게 아예 버릇이 된 친구가 있어요. 그 사람 한 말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 예를 들어서, 아우, 근데 가다 보니까 무슨 어떤 그, 저기, 그 예전에 봤던지 그런 뭐 할머니들 이렇게 길에서 무슨 나무를 팔고 계신 거 있지? 라고 얘기를 하면, 아, 나무를 팔고 계신 할머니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은 그 사람의 말을 이렇게 반복하는 게, 어, 내 말을 제대로 듣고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느껴지는데, 이거를 말끝마다 반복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굉장히 그 말꼬리 계속 반복하는 것도 영혼 없는 리액, 리액션입니다. 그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어, 그래? 어, 진짜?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도, 헉, 어머, 그랬어? 어머, 나도 그런 생각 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랑, 어, 그래? 어, 진짜? 느낌 다르시죠? 이런 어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를 들어 드리는 것도 이렇게 확 느낌이 다르게, 아, 저거는 가짜? 저건 진짜 이렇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그게 안 느껴지겠냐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굉장히 영혼 없는 리액션을 그냥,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바라겠습니다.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말씀드릴 거는요. 말할 때마다 중간중간에 자기의 의견을 계속 넣는 사람들이 있어요. 들으면서. 입을 이렇게 딱 봉하세요. <laughs> 들을 때는. 그리고 나의 조언이나 나의 의견, 지적질 이런 거를 상대방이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 습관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누가 얘기할 때 그런 막 중간중간에 내 의견이나 막 지적질을 막 계속 하나? 이런 거 생각해 보시고, 만약 그렇다 그러면 아, 이제부터는 지적질이나 그런, 어, 계속 이렇게 습관적인 조언은 입을 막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듣는 태도 마지막으로는요. 어, 그러면 말 많은 사람, 말 없는 사람, 유난히 말 많은 사람과 유난히 말 없는 사람이 얘기할 때 그걸 어떻게 듣고 있어야 돼요? 라는 걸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자, 말 많은 사람들 얘기는 그대로 그냥 계속 듣고 있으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막 말꼬리 물어가지고 계속 혼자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건 과감하게 중간에서 말을 딱 잘라줘야 되는 거죠. 아, 이렇다는, 어, 또 이렇게 막 꼬리를 물고 하려면, 아, 이렇, 그 말씀이 지금 이런 말씀이시죠? 아, 네. 이렇게 해서 말을 한 번씩 잘라주고, 그래도 계속 이제 막 너무 장황하고 지루하게 얘기 계속할 때에는, 아우, 제가, 아, 그, 죄송한데, 아우, 말씀 너무, 아, 정말 재미있고 그런데 제가 그, 어디를 이제 가봐야 돼서, 시간이 돼서, 아, 말씀, 아, 좋은 말씀 또 다음에 듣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중간에서 딱 커트해 주는 거, 이런 것도 잘 듣기의 한 방법입니다. 내가 한정없이 마냥 들어서 막 나의 감정이 소비되고 막 탈진되고 결국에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나를 소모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참고 있, 있지 않으셔도 돼요. 그거 무조건 다 끝까지 들어줘야지 경청이라고 잘하는 뭐 경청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오해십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다음에 유난히 말 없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 난 정말 열심히 듣고 싶어. 난 네 얘기를 들어줄 거야. 말하란 말이야. <laughs> 그런데 말을 너무 안 하고 막 이렇게 한마디 하고 그래 가만히 있고 막 이런 사람들은 어, 너무 말을 안 하는 경우에는 그 사람의 어떤 그런 표정, 그 사람의 어떤 뉘앙스 이런 것도 아, 저 사람이 어떤 기분이겠구나, 어떤 느낌이겠구나, 나한테 원하는 건 어떤 거겠구나, 이거를 캐치하는 그런 어, 방법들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이 너무 없는 사람들은 말로 표현하지 않고 결국 몸으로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표정, 그 다음에 제스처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그 경청의 심화 과정에서 어, 상대방의 어떤 그런 어, 바디랭귀지로 그 사람의 마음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는 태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어, 내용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고, 이번엔 말을 해보시자고요. 잘 말하기. 자, 잘 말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는요. 일단 시간입니다. 시간. 삼십 초 이상 하지 않는다. 한번 재보세요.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하면서. 딱 삼십 초 정도가 넘어가면요. 지루해요. 상대방은. 그러니까 어, 어떤 강의가 아닌, 강의는 혼자서 자, 한 시간 떠드세요. 뭐 혼자서 한 시간 반, 구십 분짜리 강의, 뭐 육십 분짜리 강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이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분, 제 원칙으로 이제 이십 분을 넘기지 않는다. 이제 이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 그, 이렇게 강의하는 거 외에 그냥, 어, 당신이랑 나랑 얘기하는 경우에는 삼십 초가 넘어가면 굉장히 지루하다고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 초를 넘기지 않게 하면서 그 다음엔 그 사람이 얘기할 기회를 주는 거. 이게 굉장히 첫 번째 지켜야 할 말 잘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그 특히나 이제 내 얘기를 지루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걸 내가 자각하기 위해서는 그 뭐 이렇게 뭐 시계 보거나 뭐 다리 떨고 앉아 있거나 막 또 저쪽 내 등 뒤에 저 벽시계 막 보거나 아니면 막 머리 자꾸 만지고 막 핸드폰 보고 싶어서 막, 막 어쩔 줄 모르고 이런 경우는 아, 내가 지금 내 얘기가 지루하구나 라고 이제 느끼셔도 좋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질문을 던져서 그 사람이 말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이제 내 얘기를 좀 빨리 정리를 하거나 이런 어떤 센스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결론부터 말하고 뭘 말하는지 핵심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마냥 핵심 없이 그냥 그냥 나오는 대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상대방을 굉장히 지루하게 하고 말을 참 저 사람은 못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하는 거죠. 어, 그 서두가 굉장히 장황하고 그 다음에 무슨 얘기하는지 도대체 모르겠고 이렇게 얘기하면 어, 무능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리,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무슨 말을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 결론부터 말하고 무엇을 말하는지 핵심이 있어야 된다는 건 내가 이 사람이랑 오늘 무슨 얘기를 할 거야 라는 거를 갖다 내가 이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얘기하는 거는 좋은 대화법이 되지 않습니다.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직장에서 그 이제 부하 직원을 어 이제 팀장이 불렀어요. 김 과장, 잠깐 나랑 얘기 좀 할까? 이렇게 부르면 일단 어 그 회의실로 상사가 누군가를 이제 부른다는 거 굉장히 긴장이 되잖아요. 그럴 때 특히 결론부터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 이 사람은 긴장하고 불안해하니까. 그런데 그럴 때 굉장히 뭐 장황하게, 특히 이제 말하기 좀 곤란한 거 얘기할 때는 굉장히 장황하게 얘기하기 쉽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 김 과장 좀 봅시다. 그래갖고, 어, 요즘 잘 지내? 요새 뭐 그 애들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이러는데 어떻게 그럼 애들을 누가 봐주고 있어? 김, 김 과장이 이제 여자 과장이라고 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애들을 돌보는 거야? 힘들겠다. 뭐 이 정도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겸해서 처음에 이제 그렇게 이제 음, 부하 직원을 좀 이렇게 걱정해주는 그런 서두를 꺼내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 그런데 그 얘기를 굉장히 장황하게 계속 그 얘기만 하고 있으면 지금 이 팀장이 나를 왜 불렀을까라고 생각, 좀 불안해하는 김 과장은 계속 불안하고 그 얘기가 제대로 안 들리겠죠. 이런 거는 이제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정도만 얘기해놓고 그 다음에 결론을 얘기해 주는 거죠. 자, 부도, 부, 부서 이동이 있을 예정인데 김 과장을 마케팅 팀으로 어, 이제 보내기로 결정이 났어. 결론부터 먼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는 이런 거고, 김 과장이 부서를 이동한다고 그래서 어, 김 과장이 뭐 받는 불이익은 없고 이런 이런 이점이 있을 거니까 가서 열심히 어, 일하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 자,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일단 결론부터 먼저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이유를 설명하니까 일단 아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이미 알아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말하는 버릇이 굉장히 중요하고 뭐 또 꼭 이제 그 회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반 사회나 어떤 그런 상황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하는 거죠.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동문회에서 이제 자원봉사 클럽을 만드는데, 자, 선배가 후배를 불렀어요. 그러면 후배한테 또 장황하게 이래 저래 뭐 어떻게 지내냐, 그래서 결혼 생활 어떻냐 이렇게 막 계속 물어보면 도대체 선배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는 거지? 좀 지루하잖아요. 그런데 선배가 이제 어 간단하게 어 후배의 근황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결론부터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이번 동문회에서 이제 그 대외적으로 자원봉사 클럽을 만든다. 근데 어 이제 네가 어? 뭐 회사에서도 어떤 이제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 그 어떤 그런 탤런트를 이제 발휘해서 이 자원봉사 클럽에서도 네가 이제 총 그 총무를 이렇게 맡아서 진행을 해주기로 어, 진행을 했으면 해서 내가 추천했는데, 그래서 어, 어, 너한테 이제 의견을 물어보는 거야. 내가 이제 추천을 해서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결론을 먼저 얘기해주고, 자, 총무에 할 일은 이런 이런 거고 이 자원봉사 클럽은 앞으로 이렇게 흘러갈 거다. 이런 취지를 갖고 이런 어, 계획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 너의 역할은 이런 거다. 참 잘 맞을 것 같다. 너한테 이런 이점도 있을 것 같다. 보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커리어에 도움도 되고, 그래서 이걸 했으면 좋겠는데 뭐 어떤 혹시 문제가 있을까? 라고 이렇게 결론을 먼저 얘기해 주는 거, 굉장히 어, 명료하게 선배가 얘기해 주는 걸로 보이는 거죠. 항상 누구하고 만나서 모든 얘기를 할 때 결론부터 먼저 얘기해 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배경이나 목적이나 취지나 이런 거를 갖다가 어, 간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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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게 이제 나한테 습관으로 말하는 게 습관으로 탁 붙으면 이게 이제 나중에는 굉장히 더 잘할 수 있고 어, 어떻게 이제 나한테 도움이 되게끔 더 말하는 요령이 생긴답니다. 그런데 이런 원칙 없이 그냥 대충 얘기를 하면 말하기가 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칙들 어, 꼭 이제 에, 여러분들께서 활용해 보시고요. 자, 세 번, 다른, 음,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두 번째는 결론부터 말하고 무엇을 말하는지 핵심이 있어야 된다. 자, 세 번째 뭔가 하면 대화의 물꼬를 트는 말하기법. 어떤 사람한테 이런 말하기법이 필요할까요? 어색한 사람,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 막 뭐 말하는데 친한 사람하고는 그냥 뭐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해도 되잖아요, 사실. 그런데 이렇게 친하지 않아. 그래서 어색해요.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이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러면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랑 어색하면 일단 어, 주관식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코로나 때, 요새 코로나십구 때문에 되게 힘드시죠? 그러면 이제 어색한 그 상대, 거기다 또 말도 별로 없는 상대가 아우, 네, 그렇죠 뭐.
그럼 또, 또 내가 또 질문해야 되는 거죠. 그럼 되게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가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드시죠? 식료품이나 뭐 식사나 이런 거 어떻게 하고 계세요? 뭐 온라인으로 뭐 식료품 같은 거 주문하시나요? 뭐 이렇게 뭐 어떻게 하고 계세요? 식료품 같은 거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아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저희 와이프가 온라인으로 그걸 다 주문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막 품절되는 거 되게 많대요. 막 이렇게. 막 그 간단한 건 그냥 편의점에 가서 사와요. 라든지. 그럼 말이 벌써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이렇게 쭉 길어지는 거잖아요. 주관식, 주관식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는 질문을 한다. 어색한 사람한테는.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어, 내 정보부터 먼저 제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어색한 사람하고는 이렇게 대화가 무르듯이 잘 진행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요즘 어떻게 잘 지내세요? 그러면 아, 네. 그렇죠 뭐. 맨날 똑같죠 뭐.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뻘쭘한 거죠. 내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내 정보부터 먼저 주는 거예요. 요새 힘드시죠? 또 코로나 얘기해 볼까요? 요즘 힘, 힘드시죠? 아우, 저희는 막 집안에 막 와이프랑 애들이랑 다 갇혀 있어요. 막 이렇게. 어? 그래서 음식, 이게 식료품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배달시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 그렇게 오면 그냥 그, 그 안에서 그냥 해결하고 외식도 못하니까 와이프가 되게 힘들다고 투덜거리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이제 내 정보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자기 얘기를 하기가 굉장히 이제 쉬워지는 거죠. 아, 그래요? 저희 집도 그래요. 근데 저희 집은 워낙 와이프가 이제 뭐 이렇게 음식 만드는 거 이런 거 싫어해서 나가서 사 먹을 수 없으니까 배달을 많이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내 정보 먼저 주고 그 사람도 자기 정보를 얘기를 하고 이렇게 되면 훨씬 더 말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이런 거는 굉장히 그 중요한 팁으로 어, 쓰실만 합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이렇게 구실을 찾아서 좀 칭찬해 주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 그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그 이렇게 얼굴만 아는 왜 이웃을 만났다. 그럴 경우에 아, 뭐, 뭐 할 말이 없으니까 아우 참 그 집 아이는 굉장히 그 인사성이 밝더라고요. 이렇게 볼 때마다 그렇게 이렇게 명랑하게 이렇게 아주 크게 이렇게 인사를 잘해요. 집에서 참 잘 가르치셨어요. 이렇게 칭찬해 주는 거. 그러면 대화 그 다음 때 뭐 어디서 이렇게 부딪혀서 만나든지 대화의 물꼬가 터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칭찬할 걸 찾는 거. 자, 그래서 어색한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기에는 어색한 사람한테 또 내가 굉장히 말을 잘하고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 주관적 질문 던지고 내 정보부터 주고 그 다음에 칭찬해준다. 이런 방법들을 쓰시면 굉장히 중요한 팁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제일 조심하셔야 될 거. 말 안 하고 어색한데 가만히 있으면 어 막 너무 어색해서 막 손발이 막 오그라든다 이래가지고 막 그 침묵을 견디지 못해서 막 아무 말이나 진짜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는 절대로 금하셔야 됩니다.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느니 그냥 가만히 어색하게 있는 게 나아요. 근데 침묵도 굉장히 좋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요한 얘기할 때 그냥 결론부터 이제 얘기했잖아요. 자, 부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침묵하면 잠깐 그 사람한테도 생각할 기회를 주고 그 다음에 아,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구나. 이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구나. 그런 어떤 이제 분위기를 조성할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어, 어색한 사이에서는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 얘기를 중요한 얘기를 할 때 그 침묵은 그 얘기를 더 진지하게 만드는데 사용하시는 그런 툴로 어, 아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말 잘하, 말 잘하기 자기훈련 이제 기본 과정, 어, 이제 앞으로 이제 시리즈로 이제 몇 개 계속 대화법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그 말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이제 물어오시는 구독자들이 되게 많으셔서 제가 이제 강의를 중간중간 아, 넣어보려고 합니다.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메모하셔서 실생활에 내가 직접 활용해 보지 않으면 강의만 들어서는 절대로 아, 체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활용 꼭 하시고요. 어, 모두 다 아, 말 잘하시고 그래서 인간관계도 좋게 회사에서도 유능한 그런 아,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